옛날 어느 고을에 주머니에 땡전 한 푼 없으면서 입만 열면 어려운 한자어를 내뱉으며 고을 사람들을 무시하는 허세라는 선비가 살고 있었답니다. 이 허세 선비는 글 공부보다는 남들 앞에서 거드름 피우는 것을 더 좋아했는데 어느 화창한 날 배가 몹시 고파지자 마을 어귀의 국밥집을 찾아갔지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밥 냄새에 침을 꿀꺽 삼키면서도 낡은 도포 자락을 휘날리며 주인 할머니에게 호통을 치고는 말았답니다. 이보게 할멈, 내가 이 고을에서 공자 맹자를 가장 잘 읊는 선비인데 어찌 내게 밥값을 받으려 하느냐? 내 국밥 한 그릇 대접받는 것은 이 마을의 영광인 줄 알거라. 돈도 없이 공짜로 배를 채우려 거드름을 피우는 그 뻔뻔한 모습이 참으로 볼만했지요. 평생 뜨거운 국물 앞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할머니는 허허 웃으며 선비 앞에 빈 그릇 하나를 툭 던졌답니다. 선비님 실력이 그리 대단하시다면 내 수수께끼 하나를 내겠소. 마치면 고기까지 듬뿍 얹어 공짜로 드리고 만약 틀리면 이 집 마당을 반나절 동안 쓰셔야 하오. 어떠소? 선비는 비웃으며 아녀자 부엌대기가 내는 문제 따위야 식은 죽 먹기지 라며 큰소리를 쳤지요. 할머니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답니다. 그럼 선비님, 쌀 한 가마니에 든 쌀알의 개수를 세는 가장 빠른 방법이 무엇인지 책에서 읽은 적이 있으시오? 책만 파던 선비는 당황하여 땀을 뻘뻘 흘리기 시작했답니다. 그, 그것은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의 근본은 마음이라 하며 헛소리만 늘어놓는 꼴이 되고 말았지요. 할머니는 혀를 차며 말했답니다. 정답은 한 바가지씩 세어보는 거지요. 책만 보고 세상 물정 모르는 헛똑똑이 같으니라고. 결국 할머니의 논리에 무릎을 꿇은 선비는 비단 도포 자락을 허리춤에 묶고 빗자루를 들게 되었답니다. 잘난 척하던 기세는 간데없고 먼지를 뒤집어쓰며 마당을 쓰는 그 꼴이 우습기도 했지요. 지나가던 마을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배를 잡고 굴렀으니 어풍쟁이 선비의 참패 이야기에 듣는 이마다 웃었다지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